날개 조나우기어를 이용한 무한 비행 방법을 실패 없이 타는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날개 조나우기어는 시작의 하늘섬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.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높은 위치로 올라가기 위해 조망대로 이동합니다. 패러세일을 펼칩니다. 목적지를 정하고 패러세일을 제자리에 정지시켜주세요. 가방을 열고 가방을 연 상태로 아스틱을 앞으로 기울여 앞으로 갈 준비를 합니다. 날개를 꺼낼 준비를 합니다. 왼쪽 두 개를 유지하면서 X를 누르면 날개가 나옵니다. 왼쪽 두 개를 유지하다가 일 초 후에 B를 누르면 날개에 착지합니다. 손 모양을 보여드릴게요. 가방 열고 앞으로 가면서 날개 꺼내고 B 눌러 착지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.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